큰일 났다. <laughs> 뭔가 이상한 거 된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아.
그의 카인. 진짜 총 쏘다가 게임에서 총 쏘면 어떤 기분이?
리얼. 현실에서는 케이투 쏘다가 여기선 저격총 쏘시네.
<laughs>
적응 안 될 듯. 갑자기 권총 쓰고, 갑자기 수류탄 막 던지고. 호환의 수류탄?
개오랜만이다 진짜. 진짜 브루스 할 수 있는 게 없을 건데 진짜. 토마스 있어서.
저는 그러면 앞에 봐야 되나요? 뒤를 봐야 되나요?
야,
앞에 보시면 돼요.
아, 아, 네.
뒤는 토마스가 봅니다.
네.
앞에서 스페이스 누르면 이겨요.
네. 아,
맞습니다.
아,
사실 우린 탄야 딜하는 것만 어떻게든 막으면 됩니다. 사실 탄야 말고는 저기 딜 안 나와요.
사거리가 좀 길어서 무섭긴 한데. 전선 유지의 반피 선봉장이네.
이상한 거 가져왔다. 네.
아니 괜찮아요.
레오는 그냥 버텨요? 그럼 쉴드 키면은 뭐 적어도 나쁘지 않네.
아,
어, 네.
와, 미아 코스튬 예쁘다 저거.
모든 역행은 무조건 크리스마스에 끼고 봅니다.
<laughs>
음.
스프레이 갈게요.
빼.
어, 와,
나 죽을 듯? 여신 떴다?
이거 튀어야 돼.
어, 여신 떴어. 빼요. 일, 이 먹어. 일, 이 먹어. 여거랑 여거 먹어.
어? 땄나?
까비.
안 죽은 듯.
공짜로 주면 안 돼, 이거.
역 가요?
진공 없어요. 진공도 공, 상대 공
아, 이거
카인,
많이 없어.
어떡하자.
카인 저격.
카인 개피.
나 카인 땄다. 아, 뭐야. 타이라 땄네?
개피, 개피, 개피.
아,
카인 죽여! 오케이, 나이스 카인.
카인 죽, 카인 죽인다!
제케 연계 좀 해줘요.
나이스.
아이고.
어,
아이고, 이거 밀면,
나 이거 그냥 짜립 정리할게, 오른쪽에 있는 거.
이 탱커 겹친다.
어.
나이스.
가시쿨.
확인.
왼쪽 립 한번 먹을게. 저격 소리 나는데?
제가 먼저 들어가.
거기 안 들어가도 돼요.
어.
깔끔한 깔고 나올 거라.
여기 하랑 있어요.
오케이.
저건 이제 구경하시면 됩니다.
우리 성장 조금만 하자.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왜 못 드셨어요?
아, 먹긴 했는데 데미지가 안 좋았음.
아, 그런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뿌리가 지금 노링임.
하나 더 밀어요. 제가 시야 봐줄게. 오른쪽.
브루스 센터. 박스 나이스.
그것이 이 소녀.
어, 가운데 여기.
봐뒀나? 봐둔 거 같은데? 저격, 센터 저격.
아, 여기 센트리 있구나. 아,
아이고.
거캔 당했어. 거캔이야.
아, 진짜요? 어,
브루스
브루스 궁으로 난리친다.
나이스 레오 잘 버텼다. 조금만 더.
빼요.
브로스.
어, <laughs> 깜짝이야.
아이고.
디디디디.
뒤에 브루스, 뒤에 브루스.
아, 에반데?
얼렸어, 얼렸어, 얼렸어. 브루스.
아, 브루스 개피긴 한데. 어, 사라졌다.
브루스.
대박.
아우, 개피네.
저격, 저격, 저격.
아이고, 드라이. 저격.
뭐야.
<laughs> 어, 거기 좀 깊지 않음?
어,
트루퍼 좀 봐줘. 트루퍼.
오케이, 트루퍼 감 그냥. 짤.
컷. 일 번 가, 그냥. 한 명 없으니까 좀, 좀만 긁고 빼자. 어.
와, 다시 세다.
오른쪽 립 정리할게. 아, 왼쪽. 봐줘서 고마워요. 이것도 드세요.
이거 poking 한 번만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카인인 거.
못 가뒀어?
브루스요.
없어? 못 가뒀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뭐라고요?
브루스가 여기 시야 잘 안 보네.
어, 브루스 림 먹는다. 이거 라인 올려봐봐요.
가운데.
센트리 있으면 빼고.
와,
뭐 하나 가둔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 브루스 있어.
나이스.
와,
멀렸어.
나이스.
저 저격 맞아서 죽을 듯.
가시가 없다는 게 흠이다.
나, 나 끌렸다.
뭔가를 못,
아니야.
아이고, 탄에 떴어. 이거 살짝 빼야 돼.
와,
아이고, 나 죽겠넹.
한번 빼자. 아이고, 맥시마 빨았는데. 탄에 안 맞았네.
아, 저 땄음 땄음.
아, 오케이. 땄구나.
까비? 브루스 못 녹인 게 좀 아쉬웠다.
어. 타나토스 쓸까 했는데 호랑이 날라와서.
아, 모니터가 꺼졌어요. 잠시만요.
아이고.
아, 아,
그것이 네 손.
어, 전지네. 전지 우리 막을 만한데?
마음만해.
여기 링이요.
우측 갈 수도 있음.
오케이.
일단 중앙 빠져봄 좀.
우측 가면 저 번지함.
우측 갈려나?
여기 브루스.
우측 온다, 우측 온다.
아, 여기 드론.
오른쪽 라인 좀 올림.
오케이.
뺐네.
센트리. 비켈 너무 거기 앞임. 어.
저 poking 해줄게요, 거기.
저격.
아이고.
저기 위치 좀.
하나? Nice. Thank you, thank you.
어, 어,
이건 좀. 나
아, 개핀데 하나?
예, 브루스.
뭐야?
와. 아이고, 하랑이 이거 타나토스 한 방에 안 죽네.
타나토스가 아무래도 체력이 많을 때보다 딜이 좀 안 들어가다 보니까.
그치? 너무 단단하다. 와. 나 안 그래도 이천삼백 떴는데. 안 죽을 줄이야.
이거는 봐도 됨. 어. 그치. 탄야 여기 있다.
아이고.
아이고 오는 거였네. 미안. 상대한테 가는 건 줄 알고 이거 그냥 서리빨 써버려.
음. 잠깐만, 내가, 내가 레온으로 부킹.
여기
거기서 싸우면 자리 좀 안 좋아?
어 좀 안 좋아 이거. 들어와. 왼쪽으로 가자 이거.
타나토스 실풀? 쳤다.
아, 끝.
어.
아이고.
가실 거?
어, 어,
야 이거 타냐 타냐 그거야 타냐 그거야.
뭐 얼렸어?
타냐 서리빨이었는데. 아 아쉽다.
어,
아쉽다 까비.
아이고, 타나토스 두 명 맞았는데.
타냐 서
아쉽네.
타냐 서리빨 가둬가지고 이거 바로 그냥 들어왔었으면 타냐 따르고 시작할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아이고, 미아 빼야, 미아 빼야 돼.
와,
나이스.
아, 카인도 개피였는데.
아깝다.
그러니까
염, 염동 맞았었어. 딜 다 맞았을 텐데. 이거 가죠.
귤 맛있다고? 이 시기에 귤이 맛있어? 먹을만하냐?
아, 염동 안 맞았으면은 뿌리 각이었는데 좀 아쉽네.
그래도 딜러 다 떴으니까.
나 토마스로 루이스로 결, 파는 결색하고 있네 계속.
못 가졌어.
어, 데블 스피어 짤짤이 너무 좋고.
음, 또, 또 있어요.
저항 빠졌어, 린.
화인이랑 같이 있어요.
오케이.
아.
이런 거 계속 짤짤이 넣자.
린 얼렸어.
오케이.
아, 아, 뭐야. 음,
카인 저격 여기.
나이스.
음.
개피. 사람 개피인데?
아.
사람 죽었다.
다른 개핀데, 진짜. 오케이, 나이스.
컷, 컷, 컷. 나 이것 좀 봐줘. 린 좀 봐줘.
형은 타냐 계속 봐요. 나이스. 뭐냐고. 왜? 뭐냐고.
아, 꼈어.
아, 이거 제킬 봐줘야 돼요. 이거 녹아. 어, 제킬.
이거, 이거, 각이 안 나와.
나이스. 칼 맞았어, 칼 맞았어, 칼 맞았어. 니수.
이거,
어우, 너무 무리했다. 쏘리. 망.
Trooper 봐. Trooper 봐. Trooper 봐.
아, 아직, 아직.
나, 나의 햄머가 영 점 일 초 빨랐다면.
나 아직 궁 있어요.
이거, 좀만 대체하면 돼.
안 돼.
<laughs> 어우.
아!
트루퍼에.
어,
어, 여기 다 있어.
우왕.
아니, 미친.
<laughs>
타냐 가졌어, 타냐 가졌어, 타냐 가졌어. 타냐 서리빨인데.
네, 타라토스가 없어.
저기, 둘이 누웠어.
공도.
뭔가 기절은 시켰는데요.
Trooper 완피.
딱 반피네.
와,
타라토스 생김?
벽권 나옴.
린이 온다.
아이고. 아, 그냥 너무 아프다.
안 오네. 진짜 육 타 들어갔는데 안 오네. 이거 좀 확률 똥쓰레기.
아, 못 가겠다. 공지인데 이러고.
아이고.
할 수 있나?
아, 설마? 설마?
사, 사더스 없어요?
타라토스 지금 생겼어.
아이고. 많이 깨지겠네 이러면.
다 죽겠는데?
응.
공지, 공지 까야 돼. 어차피 호자 줘야 돼.
어,
어, 린 못 가면 안 되는데? 아이, 공지 온다.
어, 뒤에 무지, 무지막지한 공지가 오는데?
뒤에 공지. 와, 이거 진짜 다 졌다. 나이스.
반에 남은 게 없네. 아이고.
아이고 이놈들아.
우리가 다 밀어가지고.
아,
한 번 싸움이야 이제. 어.
올드 공지 나오면 이겨요 이거.
어. 원래도 공대 나오면 게임 끝나요 저거. 토마스여가지고. 특성 다 터졌다 이제.
이 한 poking 넣자.
린 없어가지고 시야 올려도 돼. 레이더 반다.
오케이. 야, 진짜.
아, 씨.
어, 녹는데?
에반데?
탱커가 시야 먼저 올렸었어야
어떡하지?
나 여기 한 번만.
되는데 이거.
아, 에바야.
내가 먼저 간 게 잘못이었다 이거는.
아,
아, 이거 에반데?
아.
아니, 내가 먼저 간 게 잘못이었다 이거는. 이거 help 가서 탱커가 같이 좀 와줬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카인이 부르기로 서리빨 빠져나와서. 근데 그때 옆에 타냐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까비.
너넨 다.